이런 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대한민국 케이 나인 자주포가 결국 러시아 최전선에 배치되었습니다. 그동안 튀르키예의 반대로 일 년여간 표류 중이던 핀란드 나토 가입이 마침내 확정된 건데요. 이로 인해 케이 나인 핀이 러시아를 얼어붙은 바닷속으로 처박아 버렸습니다. 이제 러시아에는 죽기 살기로 우크라이나를 뚫어내거나 지금이라도 항복하고 얼마 남지 않은 입지 조건이라도 확보하는 것뿐인데요. 그게 아니라면 반강제로 일 년의 절반 가까이 역사상 가장 거대한 내륙국 신세로 지내야 합니다. 아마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도대체 뭔 소리인지 이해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한 게 왜 케이 나인이 대러시아 최전선에 배치되었다는 말이 되는 것이며 러시아가 내륙국이 된다는 건 또 무슨 소리인지 어안이 벙벙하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러시아의 부동항에 빗장을 걸어버린 대한민국 케이 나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작 이십삼 년째이긴 하지만 푸틴의 우크라이나 침략 결정은 이십일 세기에 내려진 가장 멍청한 판단일 것입니다. 아직도 많은 친러주의자가 전쟁의 원인을 우크라이나와 나토가 제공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들은 우크라이나가 친서방 기조를 보인 탓에 러시아가 정말 어쩔 수 없이 나토의 동진을 막기 위해 침략을 결정했다고 주장합니다. 개그맨 출신 정치초짜 대통령이 겁도 없이 설치다가 자국민을 전쟁터로 내몰았다는 것입니다. 평화를 위해서라면 러시아를 어르고 달래며 돈바스와 크림반도쯤은 감수했어야 한다는 건데요. 이게 얼마나 정신나간 소리인지는 차치하고서라도 당장 나토의 동진을 막기 위해 전쟁을 일으켰다는 것 자체가 전략적으로 최악의 판단입니다. 실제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은 나토의 동진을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벌집을 들쑤셔놓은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일례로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리투아니아, 일명 발트 삼 국은 비록 이천사 년 나토에 가입했지만 전쟁 전만 해도 러시아와 자유로운 왕래가 가능했습니다. 또 워낙 소국들이기에 나토 소속임에도 러시아를 상당히 두려워했고 그 영향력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우크라이나 전쟁은 발트 삼 국마저 국경 폐쇄라는 초강수를 두게 만들었습니다. 세계 이 위의 군사대국과 척을 지는 한이 있더라도 러시아 제재에 동참하겠다는 강력한 의사표명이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심지어 폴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리비아 등 러시아를 둘러싼 나토 회원국들의 대대적인 군사력 증강에 단초를 제공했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문제는 나토와 러시아 사이에 껴서 완충지대 노릇을 하던 군사적 중립국들이 대거 나토에 가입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좋은 전쟁보다 나쁜 평화를 운운하며 우크라이나를 비난했던 꼴을 생각하면 이제 평화를 걷어찬 게 누구인지 물어보고 싶을 지경인데요. 특히 러시아로서 가장 큰 문제는 천구백삼십구 년 소련의 국토의 십일 퍼센트를 빼앗기고도 중립을 선언했던 핀란드가 이번에는 마침내 나토 회원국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려 칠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러시아의 눈치를 보며 소극적 외교를 펼쳤던 핀란드마저 행동에 나섰다는 건 나토의 동진을 막겠다던 러시아의 선택이 얼마나 멍청한 선택이었는지 가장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인데요. 그도 그럴 게 핀란드는 러시아와 천삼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이런 핀란드가 서른한 번째 회원국이 되면서 나토와 러시아의 접경 구간은 기존의 두 배가 넘는 이천오백 킬로미터로 급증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시병력까지 죄다 끌어모은 상비군이 이십팔만 명에 불과한 핀란드로서는 나토에 가입한다는 것 자체가 국운을 걸 각오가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핀란드의 최대 일간지인 헬싱긴 사노마트 또한 나토 가입이 군사적 충돌과 같은 불행한 결과를 낳을지라도 반드시 이루어져야만 한다고 표현할 정도였는데요. 게다가 핀란드가 나토 회원국이 되었다는 건 단순히 적대 세력과 대적한 국경선이 늘어났다는 것에 끝나지 않습니다. 핀란드의 나토 가입은 결국 러시아의 젖줄이나 다름없는 발트해가 나토의 호수가 된다는 뜻입니다. 러시아는 현존하는 국가 중 가장 넓은 영토를 지닌 나라입니다. 그 넓이만 자그마치 천칠백십만 제곱킬로미터로 대한민국의 약 백칠십 배, 전체 육지 면적의 무려 십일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러시아는 여전히 땅에 집착하고 있습니다. 바로 얼지 않는 항구 부동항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그 넓은 땅에 러시아가 가진 부동항이라고는 흑해연안과 발트해, 상트페테르부르크, 칼리닌그라드, 동해의 블라디보스토크, 북극해의 무르만스크 정도가 전부입니다. 물론 흑해와 칼리닌그라드를 빼면 종종 얼어붙긴 하지만 이 정도면 감지덕지한데요. 특히 발트해에 면한 상트페테르부르크는 러시아 제이 도시이자 대단히 중요한 지역입니다. 러시아에서 출발한 러시아산 천연가스는 발트해 밑바닥을 지나 독일로 향하는데요. 유럽에서 들어오는 대부분의 해상물자 또한 대부분 발트해를 거쳐 러시아로 공급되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에 비유하자면 부산항과 비슷한데요. 이는 군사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례로 러시아의 전신인 소련은 천팔백십사 년 발트해의 발틱 함대를 선봉으로 내세워 핀란드와 스웨덴을 침공했고 천구백오 년에는 발트해와 수에즈 운하 그리고 인도양을 거쳐 일본과 쓰시마 해전을 벌였습니다. 한마디로 발트해와 상트페테르부르크는 러시아의 입구이자 출구였던 셈인데요. 그런데 핀란드가 나토 회원국이 되면서 더 이상 상트페테르부르크를 통한 발트해 진출이 불가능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월경지인 칼리닌그라드는 나토에 포위되었는데요. 칼리닌그라드는 흑해의 소형 항구들을 제외하면 러시아가 현재 보유한 공식 영토 중 유일하게 일 년 내내 얼지 않는 부동항입니다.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는데요.
실제로 칼리닌그라드에는 러시아가 보유한 사 대 함대 중 하나인 발틱 함대가 주둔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극초음속 미사일을 포함한 각종 미사일과 전략자산이 도배된 군사적 요충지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핀란드의 나토 가입으로 인해 러시아 본토에서 칼리닌그라드까지 이어지는 해상로가 완전히 봉쇄되었는데요. 물론 바다에서 핀란드가 러시아를 상대하는 건 무리입니다. 핀란드의 해상 전력은 이백오십 톤급 미사일 고속정과 기뢰 부설정 등으로 구성된 수상함 전력이 전부라고 해도 좋을 정도로 빈약합니다. 반면 칼리닌그라드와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주둔 중인 발틱 함대는 세계의 군력 삼 위인 러시아가 보유한 강력한 해상 전력인데요. 당장 발틱 함대의 기함인 소브레멘니급 구축함만 봐도 만재배수량 팔천 톤에 전장 백오십육 미터, 전폭 십칠 점 삼 미터로 핀란드의 함정과는 비교 자체가 성립되지 않을 정도의 스펙을 갖고 있습니다. 전체 규모 면에서도 발틱 함대는 서른 척이 넘는 초계함과 열한 정의 상륙정, 잠수함까지 포함해 총 오십 척이 넘는 함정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의 사례만 봐도 알 수 있겠지만 해상에서는 아직 러시아의 힘이 건재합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진짜 문제는 바다가 아니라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발트해로 이어지는 지형 그 자체입니다. 지도를 보면 알 수 있으시겠지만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발트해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폭이 겨우 오십 킬로미터에 불과한 좁은 해협을 지나야 하는데요. 그런데 핀란드는 다름 아닌 케이 나인 핀의 운용국입니다. 그것도 현재 운용 중인 것만 사십팔 문에 달하고 이천이십일 년에 십 문 추가 도입, 이천이십이 년에는 무려 삼십팔 문이나 추가 도입을 결정했는데요. 이는 핀란드군의 규모를 생각하면 핀란드 포병이 보유한 최대 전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케이 나인이라면 발틱 함대가 얼마나 강력하든 지상에서 요격하기에 충분합니다. 아닌 게 아니라 케이 나인 자주포는 이미 지난 이천십육 년 육군 팔 군단 주관으로 시행된 동해안 합동 해상사격훈련에서 해상표적 제압 능력을 충분히 입증했습니다. 고속정을 이용한 북한의 기습 침투에 대응하기 위해 애초의 설계부터 해상표적에 대한 타격 능력을 염두에 뒀기 때문인데요. 당시 케이 나인은 무인기의 좌표 습득을 이용한 정밀 포격으로 육지에서 무려 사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가상표적을 완벽하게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이집트 수출을 진행하기 위해 시행된 케이 나인 에이 원 시험평가에서 망망대해의 이동표적을 저격하며 이집트 방산 관계자들을 경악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런 압도적인 명중률 덕분에 이집트와 이백 대에 달하는 케이 나인 도입 계약을 체결할 수 있었습니다. 즉 핀란드는 케이 나인을 해안포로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해상이 아닌 육지에서 러시아의 발트해 진출을 좌지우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러시아 입장에서는 사자의 아가리 속으로 기어들어가는 꼴인데요. 더군다나 핀란드 해협의 맞은편에는 똑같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운용 중인 에스토니아가 존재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토니아는 절대 군사력이 강한 나라라고 할 수 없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을 기준으로 에스토니아는 삼십이만 명 남짓한 인구와 칠천이백 명 정도 수준의 정규병력밖에 보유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막대한 자본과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 해상전력은 육백 톤급 소해함 세 척과 오백칠십칠 톤급 군수함 한 척, 경비정 여섯 척이 보유한 함정의 전부입니다. 심지어 공군의 상황은 더 심각한데요. 에스토니아 공군의 총병력은 이백오십 명에 불과한 데다 그나마 보유한 전투기가 하나도 없어서 나토 회원국이 번갈아 영공을 순찰하는 게 고작입니다. 굳이 비유하자면 러시아가 콧방귀만 껴도 날아갈 수준인데요. 그래도 그나마 사정이 나은 건 에스토니아의 육군입니다. 과거 소련에 국토를 유린당했던 기억이 있기에 지상전력만큼은 국력에 비해 상당한 투자를 아끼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에스토니아의 육군 전력을 보면 비록 전차는 아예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사십사 대의 보병전투차 씨브이 구십과 백삼십육 대의 파트리아 에이피씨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난 이천십팔 년에 도입한 케이 나인 십팔 문과 이천이십육 년까지 순차 도입이 예정되어 있는 십팔 문, 총 삼십육 문의 케이 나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에스토니아가 품은 가장 강력한 독침인데요. 지금까지 에스토니아는 러시아의 영향력에 휘둘려왔지만 졸지에 상트페테르부르크 항구가 볼모로 잡혀버리면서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어 버렸습니다. 발트해 진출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되려 러시아가 에스토니아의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인데요. 그렇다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처럼 에스토니아를 힘으로 눌러버리자니 바로 이에 핀란드부터가 나토 원장호조를 발동시킬 겁니다. 자승자박이라는 게 지금 딱 러시아를 대변하는 말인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핀란드가 나토에 가입했다는 것은 나토군이 주둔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나토 회원국들의 무기가 자유롭게 핀란드에 유입될 수 있는 명분이 생겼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더군다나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핀란드 국경에서 러시아의 수도인 모스크바까지의 직선거리는 불과 팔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나토의 에스알비엠 수준의 미사일 사거리로도 모스크바를 직접 타격할 수 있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결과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핀란드를 통해 나토는 러시아의 체크메이트 장군을 날렸습니다. 만에 하나 러시아가 돈바스 지역을 확보하고 크림반도를 유지한 채 전쟁이 끝나더라도 사실상 발트해를 잃은 셈입니다. 부동항 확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 전쟁의 목적을 상실한 건데요. 과연 케이 나인이 빗장을 걸어둔 발트해를 보고도 러시아가 전쟁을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으로 일 편 출간에 이어 이번에 꺼리튜브의 새로운 신작 세상에 밝혀지지 않은 현대무기 비하를 출간했습니다. 내용이 어려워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군사무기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아봤는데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던 현대무기 비하의 숨겨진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군사무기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꺼리튜브 일 편인 대한민국 육해공 군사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